안녕하세요, 여행상인입니다. 오늘 여행상인은 추석 연휴를 앞두고요, 어떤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까 고민을 하다가 그래도 조금 의미 있는 컨텐츠를 다뤄보고 싶어가지고요, 오늘 여행상인 채널의 간판으로 떠오르고 있는 하우스텐보스의 이천이십일 년 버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가을 축제와 관련된 얘기들을 좀 더 여러분과 해보려고 하는데요, 랜선으로 보지만 제가 좀 많은 자료들을 좀 준비를 했기 때문에 핵심이 되는 하우스텐보스 이천이십일 년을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일 년의 가을 축제 하우스텐보스를 좀 살펴보면요, 첫 번째 테마는 바로 꽃의 도시에서 즐기는 추수감사제라는 테마입니다. 어, 작년에는 이런 테마가 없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이렇게 추수감사제라는 이야기와 함께 먹거리가 굉장히 잘 마련이 돼 있더라고요. 그 중에서도 암스테르담 광장에서 만나게 되는 와인 축제와 치즈 축제는 꼭 빼놓을 수 없는 좋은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. 전 세계 백여 종류의 와인을 만나보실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전문가가 추천하는 삼 대 치즈까지도 맛볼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축제의 와인과 그리고 치즈는 빼놓을 수 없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. 발길을 하버타운으로 좀 돌려보면요, 농산물 시장이 진행이 된다라고 합니다. 로컬 푸드를 만날 수 있는 곳인데요. 여기에 이 시장에서 직접 만나본 식재료를 통해서 만나볼 수 있는 바로 맛있는 음식까지 여러분들이 경험을 하실 수도 있다라는 점에서 추수감사제, 그리고 먹고 마시고 즐길 수 있는 이런 힐링 여행을 이천이십일 년 하우스텐보스에서는 경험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포인트는 바로 할로윈입니다. 할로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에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요. 올해는 호박 랜턴의 숫자가 작년에 세 배 이상 많아졌다라고 합니다. 그만큼 많이 밝아지고 이제는 포토스팟의 어떤 그런 밝음, 그리고 또 포인트, 아름다움들이 좀 더 배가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요. 여기서 또 뭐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먹거리가 아닌가 하는데요. 할로윈이면 할로윈에 맞는 전용 음식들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 올해도 굉장히 새롭고 재미있는 테마를 가진 할로윈 음식들을 만나볼 수 있는 게 바로 이천이십일 년에 하우스텐보스가 아닌가 합니다. 좀 더 메뉴가 특별해졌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음, 직접 가보지 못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만나보실 수 있다는 게 바로 이번 포인트의 장점일 것 같고요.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할 포인트는 어, 하우스텐보스에서 기존에는 없었던 새로운 테마고 새로운 어떤 어트랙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바로 빛의 어, 판타스틱 시티라는 겁니다. 뭐 요거를 제가 딱 보면서 느꼈는데 최근 인스타그램에 보면 이렇게 빛으로 멋을 낸 그런 관광 포인트들이 많이 사랑을 받고 있더라고요. 아마 이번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여러분들도 가셔가지고 많은 사진들을 남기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는데요. 총 일곱 가지 테마로 판타스틱 시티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하우스텐보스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바로 꽃, 그리고 바다, 그리고 우주까지 빛으로 만나보실 수도 있고요. 여기에 카페도 만나보실 수 있고, 그리고 또 여기 빛과 관련된 액티비티까지 즐길 수도 있고, 음악까지도 빛으로 연주를 한다라고 합니다. 이외에 많은 스토리텔링까지 담고 있는 게 바로 판타스틱 시티의 매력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. 지루할 틈이 없이 빛의 매력들을 그대로 새롭게 또 즐겨볼 수 있는 게 바로 하우스텐보스에 새롭게 오픈을 했다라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꼭 한번 만나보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 매년 이렇게 새로워지는 하우스텐보스 이천이십일 년에도 새로운 콘텐츠로 또 더욱 많이 풍성하게 만들어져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꼭 같이 한번 가보고 싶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 아쉽지만 이렇게 랜선으로만 만족을 하고 만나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하고요. 내년에는 꼭 기원을 하고 바라는 반대요. 꼭 일본에 가서 만나보시는 하우스텐보스가 됐으면 합니다. 지금까지 여행상인이었고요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